오늘 이 좋은 한라봉을 이용하여 한라봉 불고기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대표적인 옐로우 푸드 중 하나인 한라봉은 비타민씨와 다양한 유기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회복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 좋아 샐러드로 즐기기에 그만인 한라봉. 먼저 한라봉의 껍질을 벗긴 다음 반달 모양으로 썰어준다.
한라봉은 추울 때 먹어야 제맛이잖아요. 겨울이 제철인데요. 금방 딴 한라봉보다 집에서 후숙을 시키시는 게 훨씬 더 달고 맛있습니다.
이번엔 샐러드에 함께할 채소들을 준비하자. 당근과 양파는 가늘게 채 썬 다음 무순과 함께 물에 담가두는데 불순물도 빠지고 신선한 맛도 살릴 수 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물에 담가둔 채소들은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준다.
오늘 샐러드에 들어가는 채소는 양파와 무순, 당근인데요. 썰어서 물에 담그시면 양파는 매운맛이 빠지고요. 나머지 채소는 아삭한 맛이 나서 더 좋습니다.
이번엔 고기를 재워둘 양념을 준비하자. 먼저 양파를 갈아주고 여기에 간장, 물엿, 참기름을 더한 후 설탕과 마늘까지 넣고 잘 저어준다. 불고기용 고기는 미리 양념에 재워두는데 키친타월로 핏물을 제거한 뒤 양념이 골고루 묻도록 한 장씩 앞뒤로 묻혀가며 재워둔다.
한라봉 불고기 샐러드에 들어가는 불고기는요, 우리가 보통 반찬하는 불고기처럼 한꺼번에 하시는 게 아니고요. 한 장씩 양념을 잘 해주셔야지 굽고 샐러드에 놨을 때 예쁘게 나와집니다.
재워둔 고기를 구울 차례. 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고기를 한 장씩 넓게 펴서 올린 뒤 충분히 익혀준다. 샐러드의 맛을 더할 드레싱도 준비하자. 우선 실파를 가늘게 다진 후 여기에 간장과 식초, 오일을 부은 다음 마늘과 설탕을 넣어주는데 레몬즙으로 상큼함까지 더해준다.
한라봉 불고기 샐러드에 들어가는 드레싱은 실파 드레싱으로 오리엔탈 드레싱이라고 잘 아시잖아요. 어느 요리에나 잘 어울리는 드레싱인데요. 오늘은 실파를 송송 썰어서 레몬즙을 넣습니다. 레몬즙이 없으신 경우에는 식초를 두 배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요리의 마무리! 접시 가장자리에 한라봉을 둥글게 두른 뒤 불고기와 채소를 올리고 드레싱까지 잘 뿌려주면 한라봉 샐러드 완성! 새콤달콤한 한라봉과 불고기의 만남. 한라봉 불고기 샐러드. 살살 녹는 불고기의 감칠맛에 톡톡 터지는 한라봉의 상큼함이 더해져 입안 가득 봄이 찾아온다.
한라봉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카로티노이드는 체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예방합니다. 또한 한라봉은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또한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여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여 잡티와 주근깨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더불어 한라봉에는 카로틴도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한라봉은 껍질이 얇을수록 당도가 높은데 껍질과 과육 사이가 들뜨거나 주름이 많으면 신맛이 강할 수 있어 꼼꼼히 선택해야 한다.